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만 보고 가겠습니다. 국회의원 신동욱입니다. 지금 제가 해드릴 저의 시선은 이 이재명 망언집이라는 겁니다. 물론 시중에 판매되는 책자는 아니고요. 저희 당 원내대표실에서 그동안 이재명 대표가 했던 터무니없는 얘기들 이렇게 쭉 모아봤는데 뭐 잘 아시지 않습니까? 워낙 주옥 같은 명언들을 많이 남겨서 이 가운데 138가지를 골라서 이렇게 망언집이라는 표현으로 책을 발간했습니다. 이 내용들을 보면 정말 기가 막히는 얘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138가지 중에 다 제가 소개해 드릴 수는 없고 일단 10가지를 선정을 해봤습니다. 10위입니다. 10등입니다. 2015년 10월 13일 성남시장 당시에 당시 트위터에 올린 글인데 대한민국 건국 대통령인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한국전쟁 관련된 얘기죠. 서울을 사수했다는 거짓 방송하고 한강철교 폭파 후에 대구까지 도망갔다가 대전으로 돌아온, 한마디로 쓰레기 같은 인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물론 이승만 대통령은 공과 과가 뚜렷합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건국에 큰 공을 세운 건국 대통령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의심할 여지가 없죠. 정치적으로 이념적으로 맞지 않더라도 한 나라의 건국 대통령을 쓰레기 같은 인간이라고 표현하는 사람이 과연 우리나라의 정치 지도자로서의 자격이 있는지 여러분께 의문을 던집니다. 자, 그 다음에 9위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이 기각될 가능성이 나왔던 7년 2월 24일 이재명 대표의 발언을 보면 국가기관의 결정을 따라야 한다고 하는 승복 논란은 실망스럽다. 저는 동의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실 이재명 대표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과 관련해서도 공식적인 승복 선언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오전에는 민주당의 천막당사를 광화문에 만들어서 거기서 헌법재판소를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역시 저는 이재명 대표는 승복이라는 것은 모르는 사람이다. 그리고 혹시 승복이라는 얘기를 하더라도 아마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제가 승복한다고 했더니 정말 승복한 줄 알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믿을 수 없는 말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자, 8위입니다. 제가 선정한 8위의 망언은 사회 중요 과제에 대해서는 나는 전과자다. 범법을 하는 때도 범법자도 몰릴 때도 있다. 공동체에서 협의된 룰의 일부를 어기면서 주장을 세상에 알리는 것조차 그럴 수 있다. 나는 그랬다. 이제 이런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나는 법을 어겨도 내가 옳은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 관계없다. 이렇게 정치 지도자가 얘기하는 것이 과연 맞습니까? 여러분의 판단을 여쭤봅니다.
자, 다음은 7위입니다. 7위. 이재명 대표가 2022년 7월 29일 본인의 유튜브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고학력 고소득자들, 소위 부자라고 불리는 분들이 우리 지지자들에는 더 많습니다. 저학력에 저소득층이 국힘 지지가 많아요. 안타까운 현실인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당시에 보도도 됐죠. 소득과 학력을 가지고 정치적 지지 성향을 나누어서 안타깝다라고 표현하는 것, 이런 것들이 대체 뭐가 안타깝다라는 것인지 저는 이해는 잘 안 됩니다만 어쨌든 이재명 대표는 이렇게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뭔가 항상 갈라서 통합이 아니라 갈등과 분열을 조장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6위입니다. 지난 2015년 8월 20일에 북한군이 우리 연천군에 있는 대북 확성기에 포격을 했습니다. 이 사건을 듣고 이재명 대표가 당시 성남시장이었는데 트위터에 뭐라고 써놓냐 하면 북한에서 먼저 폭격을 했다고요? 연천군 주민들은 그럼 왜 못 들었을까? 그러니까 이게 뉘앙스로만 보면 북한이 포격했을 리가 없는데 이렇게 들릴 수밖에 없는 얘기를 합니다. 최근에 포천에서 우리 공군이 한미 훈련 과정에서 민가에 포탄을 잘못 떨어졌을 때도 이재명 대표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건 오폭이 아니고 민가의 사격 훈련을 한 것이 아닌가? 잘 조사해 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안보 문제에 대한 이재명 대표의 생각이 과연 도대체 어떤 것인지 저희 상식으로는 이해하기가 어려운 얘기들도 자주 합니다. 자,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지난 22대 총선 선거운동 과정에서 본인이 출마한 인천 계양 유세 현장에서 유권자를 만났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반가워요, 잘 부탁합니다. 여기까지는 뭐 당연히 할 수 있는 얘기인데 1번 이재명 설마 이찍? 이찍은 아니겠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찍이 뭐라 어떤 무엇을 비하해서 하는 표현이라는 거 잘 아시죠? 저희 국민의힘에게 투표하는 지지자들을 흔히 민주당 계열의 분들이 이찍이라고 하는 매우 부적절한 비하의 표현입니다. 나를 찍어 달라라고 호소하는 것은 있을 수 있지만 상대방 후보 또는 상대 정당 전체를 향해서 이찍이라는 이런 비하적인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이재명 대표의 정신세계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참 안타깝습니다. 자, 다음 4위입니다. 지난 2017년 1월 7일 성남시장 당시에 페이스북에 뭐라고 표현하냐면 지난 대선은 3.15 부정선거를 능가하는 부정선거였습니다. 아마 이 시기로 보면 지난 대선이라고 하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에 당선되던 그 선거를 얘기한 것 같습니다. 국가기관의 대대적 선거 개입에 개표 부정까지 투표소 수개표로 개표 부정을 원천 차단해야 합니다. 많은 국민이 개표 부정 의심을 하고 있고 그 의심을 정당화할 근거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대선이 부정선거였다는 주장, 사실은 그 당시만 해도 굉장히 뜬금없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앞뒤 맥락 없이 그냥 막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3위 보겠습니다. 최근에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을 방문해서 삼성이 잘 돼야지 나라가 잘 된다 뭐 이런 표현을 했는데 2017년도 성남시장 당시에 뭐라고 얘기를 하면 이재용 삼성 부회장 등 재벌의 범죄 수익을 환수 조치하고 영업이익 500억 원 이상의 대기업 440개 법인세를 30%로 증세해야 한다. 그러니까 뭐 기업들 잘 되는 거 안중에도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최근에는 또 나는 중도 보수다 뭐 이런 얘기를 해서 이분이 이렇게 몇 년 사이에 본인의 경제 철학이 어떤 건지 본인 스스로도 잘 모를 만큼 말이 많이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재명 대표가 아무리 우파다 보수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도 속으면 안 된다는 취지에서 3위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자, 이건 뭐 너무 유명한 얘기네요. 이재명의 2위 망언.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이라고 했더니 진짜로 존경하는 줄 알더라. 그러니까 이분은 본인이 거짓말하는 것을 무슨 정치적 기술로 생각하는 분 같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믿을 수 없는 사람이다라는 아주 유명한 망언입니다. 자, 마지막 대망의 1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뭐 워낙 유명한 얘기여서 여러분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중국 관련된 얘기죠. 정말 지금 외교 현실이 굉장히 엄중한데 이재명 대표라는 분의 외교적 사고방식이 어떤 것인지 잘 보여줍니다. 왜 중국을 집적거려요? 그냥 谢谢, 대만에도 谢谢 이러면 되지. 우리가 왜 개입을 합니까? 대만 해협이 뭐 어떻게 되든 중국과 대만이 어떻게 되든 우리가 뭔 상관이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작년 아마 선거 유세 과정에서 한 얘기 같은데 정말 철학도 없고 본인의 뭐 원칙도 없고 이렇게 말을 일단 그 현장 상황 상황에 맞게 표를 얻을 수 있으면 그냥 막 얘기하는 분, 이런 분이 바로 이재명 대표고, 이 책을 보면 이 이재명의 138가지 망언이 잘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민주당 일부 지지자들이 명언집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명언집. 그러니까 그분들 생각도 아마 이재명 대표 생각과 별로 다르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과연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이 말들이 명언인지 망언인지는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